네, 반갑습니다. 연꾸입니다. 음, 제가 채널을 오픈하고 어, 업로드하는 최초의 이제 긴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에스에스지전 두 경기에 관한 리뷰와 함께 뭐 간단한 기아전 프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음, 지난 주말 동안 이 연패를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전 이상하게 타격이 그렇게 크게 오진 않았습니다. 음, 뭐 그렇게 무기력하게 무너진 것도 아니라는 느낌도 들고 어, 어느 정도 희망도 많이 봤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어, 바뀌어가는 팀 컬러를 어느 정도 안정화시키는 과정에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 다가오는 경기들에 대한 기대가 좀 있는 편이기도 합니다. 음, 일단 첫 번째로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약간 올드스쿨적인 타순을 김태형 감독님께서 들고 나오셨는데 어, 어느 정도 감독님이 원하는 방향대로 이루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들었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 걱정했던 것들보다는 어, 테이블 세터들의 활약이 나쁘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두 경기 다 합쳐서 윤동희 선수랑 고승민 선수가 일 번 타자와 이 번 타자를 나눠서 음, 출장을 했는데 그 두 선수가 타석에서 맞이한 공만 윤동희 선수가 오십오 개, 고승민 선수가 사십사 개, 둘이서만 거의 백 개의 공을 골라냈습니다. 그리고 그냥 공만 많이 본 것이 아니고 출루율도 윤동희 선수는 사 할, 고승민 선수는 육 할을 기록할 정도로 어, 루상으로 많이 나가기도 했다. 그러니까 테이블 세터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냈다 라는 생각도 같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배팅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타점도 각각 이 타점과 삼 타점을 기록하기도 했죠. 생각해보자면은 사실상 이 두 명의 선수가 에스에스지전 두 경기를 거의 북치고 장구치고 롯데 공격 자체를 모두 다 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클린업 트리오도 나름 자신들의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삼 번 타순에 배치됐던 용병 타자 레이예스 같은 경우도 어, 우타석과 좌타석을 고루 왔다 갔다 하면서 십 타수 사 안타에 홈런 한 방, 그리고 이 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오른쪽 타석에서는 어, 약간의 불운도 있었지만은 비교적 컨택을 잘 발휘하면서 뭐 안타도 많이 쳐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일요일에 만들어낸 홈런도 좌타석에서 만들어낸 홈런이기 때문에 또 앞으로의 시간에 좀 기대를 가지게 하는 그런 홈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그리고 사 번 타자로 배치됐던 전준우 선수 역시 구 타수 이 안타를 기록했지만은 어쨌든 일 타점을 만들어냈다라는 게, 어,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 노진혁 선수 같은 경우에도 육 타수 일 안타긴 하지만은 또 일 타점을 기록하는 등, 어, 클린업 트리오에서 해야 되는, 그리고 감독들이 보통 클린업 트리오에게 원하는 그런 타점 생산 능력은 그래도 보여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 하위 타선에서 너무 맥이 없었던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하위 타선에서도 원하는 만큼의 역할은 어느 정도 해냈다고 생각은 합니다. 주로 칠 번으로 배치됐던 나승엽 선수도 안타 두 개를 기록하면서, 어, 보통 유망주 자원들이 이제 칠 번 자리에서 부담 없이 타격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 필요한 만큼의 생산은 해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토요일 경기 같은 경우에는 팔 번에 배치되었던 김민성 선수가 이제 추격하는 홈런을 치면서 예상치 못한 한 방을 만들어내면서 상대편에게도 긴장감을 심어주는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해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면으로 놓고 봤을 때는 아무래도 야수들이 크게 실수를 했나? 라는 생각보다는 어, 믿었던 투수들의 부진이 경기를 패배로 이끌고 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개막전 선발 투수로 나왔던 윌커슨 선수가 투런 홈런 두 방을 맞은 것이 패배의 가장 큰 원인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경기에서도 박세웅 선수가 오 이닝 이 실점이면 일반적인 롯데 팬들이 기대하는 정도의 어, 기록은 아니었지 않았나. 그리고 지난 시즌 이십 홀드 그리고 삼십 세이브를 기록한, 어, 롯데의 구원 듀오, 그러니까 구승민 선수와 김원중 선수가 좀 부진했던 것이 생각보다 뼈아팠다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구승민 선수와 김원중 선수가 최근 몇 년 동안 롯데 구원진의 기둥 역할을 한 건 분명히 맞지만 그만큼 너무 많은 투구를 한 것도 맞습니다. 구승민 선수는 최근 사 년 동안 사천이백오십오 개의 투구를 기록했고, 김원중 선수도 그에 못지않은 삼천팔백이십오 개의 투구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 어깨나 여러모로 피로가 쌓여있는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다는 거고, 어, 많이 나오면서 사-, 어, 상대 타자들이 어느 정도 분석을 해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어느 정도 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롯데자이언츠가 진정으로 상위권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어, 이 선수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어, 선발 투수들이 앞에서 잘 막아주고, 어, 야수들이 또 득점을 많이 해주면서 이 선수들이 휴식할 수 있는 여유를 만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될 수 있다. 리뷰는 저는 이 정도만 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두 경기이기도 하고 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다가오는 일정이 이제 기아와의 원정 삼 연전을 해야 되고 그 이후에는 사직으로 돌아와서 엔씨와의 홈 삼 연전을 하게 됩니다. 기아와의 삼 연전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기아가 일단은 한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어요. 해설진이라든지 여러 전문가들의 평가가 기아는 거의 우승 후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가지는, 어, 부담감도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에스에스지전에서부터 이어오듯이, 어, 기아와 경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왼손 선발을 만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됩니다. 화요일 경기도 마찬가지로 양현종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오기 때문에 그걸 또 감안해서 선수들이 긴장을 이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혹시라도, 어, 이의리 선수가, 어, 선발 투수로 나오게 된다면 저는 더 걱정이 많아지는데, 이의리 선수가 지금 올해 사 년 차입니다. 근데 선발 투수로 나오면서 롯데 상대로 아직 패배를 기록한 적이 없는 투수입니다. 이십삼 시즌 같은 경우에도 세 경기 선발로 나와서 삼 승, 그리고 십육 점 이 이닝을 던지는 동안에 삼 실점밖에 하지 않았다는 점이, 어, 저에게는 더더욱이나, 음, 걱정거리로 다가오는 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의리 선수에게 롯데 타자들이 아직 홈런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엘지에서 롯데로 이적한 김민성 선수가 하나의 홈런을 기록하기는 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이의리 상대 기록을 가지고 있어서 오히려 하위 타선에서, 어, 득점 생산을 해주거나, 음, 기회를 연결시켜주는 게 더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다가오는 기아와의 삼 연전에서 정말 분발을 해주고 중요하게 생각되는 선수가 바로 유강남 선수입니다. 뭐 투수 리드야 말할 것도 없고 타격에서도 지금 아직 안타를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점이 선수 자체에게는 부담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다만 이 유강남 선수가, 어, 원래 좌투수에게 좀 강한 유형이기 때문에, 어, 이번 기회로 좀 부활의 신호탄을 쏠 수 있는, 혹은 기아를 상대로 롯데자이언츠가 이 연패를 깨내고 반등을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유강남 선수가 최근 네 시즌 동안에, 어, 이십일 시즌을 제외하면은 좌투 상대로 타율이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이십삼 시즌만 놓고 봐도 타율은 삼 할 일 푼 구 리, 오피에스가 영 점 팔구구를 기록할 정도였으니까 해당 기록을 더 오랫동안 유지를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뭐 많은 피드백이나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